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웃음이 만발하는 그런 연습실 현장입니다.
어른들의 동화 같은 신데렐라를 보시면서 하루의 힘을 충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그냥 넋놓고 보시고 계시면 저희들이 다 알아서 할 거예요.
왕자님과의 사랑 그런 것도 여러분들 같이 꿈꿨으면 좋겠고요. 추억이 많이 담긴 그런 뮤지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 호흡을 맞춰가면서 했었던 모든 것들이 다 즐거웠었던 것 같고,
보러 오시는 관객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릴 것 같아서
뮤지컬 신데렐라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팀워크들이 흠씬 묻어날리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 속에, 이런 내용 속에 잠깐 빠져서 있는 그런 시간이 요즘 힘들게 사는 현대인들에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동화와는 조금 다르게 또 표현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아주 행복한 공연을 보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신데렐라, 저희 모든 배우님들 다 정말 열심히 연습하고 있고요.
아마 보시는 분들로 하여금 굉장히 행복함을 가지실 수 있는,
정말 너무 화려하고 너무 예쁘고 너무 아름답고 너무 멋있는,
되게 기대가 많이 되는 작품이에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얘기인데 그걸 뮤지컬로 이제 표현했으니까
저는 기대를 해요. 무대에 엄청난 매직들이 일어납니다.